안녕하세요. 규민이의 종합게임의 규민이입니다. 오늘 가져온 게임은 도박묵시록 다구리인데요. 제가 주인공인 다구리가 되어 빚을 갚기 위해 노름판에 돈을 걸어야 한다고 하는데, 저의 운과 저의 도박 실력은 어떨지 직접 플레이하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게임 스타트! 잠깐 소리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화살표로 움직이는 것 같고요. 새로운 게임. 네, 이거는 게임으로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규민이죠, 규민이. 규민이 결정. 오프닝 한번 봐야죠. 세계를 구한 역전의 용사 규민이. 그는 여러 명의 동료와 함께 세계에 닥친 위험을 구한 영웅이다. 물론 이 게임은 RPG가 아니다. 그러므로 이들의 활약은 별로 상관이 없다. 규민이는 세계를 구한 포상으로 왕국에서 특별히 부여한 5천만 원을 받게 되었다. 너무 많은 돈을 받은 규민이, 그는 용사 시절 돈이 없어서 못 가봤던 도박장에 가보기로 한다. 그렇게 규민이는 계속해서 도박에 목돈을 탕진하기 시작했고 3개월 뒤 전재산 5천만 원을 잃고 3천만 원의 빚을 가지게 되었다. 야, 3개월 동안 8천을 잃었네요. 와우. 그렇게 규민이의 수중에 남은 돈은 30만원. 생활비로 한 달이면 사라져버리는 금액. 도박으로 탕진한 돈을 남은 돈으로 복구해라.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라. 도박묵시록 다구리. 난이도는 쉬움은 조금 그렇고 일반 묵시록까지 가기에는 아직 제 운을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일반 모드로, 일반 모드는 30만원을 가진 채로 시작하고 갚아야 할 빚은 2천, 1 이자는 2%의 복리. 야, 밤에 활동 시 매시간마다 체력이 5씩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게임을 진행해봐야죠. 나는 이 세계의 구한 영웅 규민이라고 해. 그런데 2천만원의 빚이 생겨버렸어. 그러니까 도박으로 이 빚을 탕감하자. 뭐? 이래서 똑바로 돈을 벌라고? 할 줄 아는 게 칼질밖에 없어서. 아무튼 30만원을 2천만원으로 불려야 해. 네 운을 믿을게. 아, 체력은 500이고요. 시간당 5, 관리하지 않으면 사망. 벌써 5시가 됐네요. 얼른 출발을 해봅시다. 우선은 경마장, 비밀 경마장은 들어갈 수 있네요. 통과하러 갑시다. 우선 설명을 봅시다. 1번은 엘리트. 트랙의 마지막에 실수를 많이 하고 탈진도 좀 하고. 2번은 장어 걸리고 대부분 캬차이프의 승리. 하지만 페이스 유지 실패해서 비슷한 편. 1번 아니면 2번이 많이 걸어야 되는데. 아, 평균적인 말. 저평가받고 1, 2번이 못하면 3번이 우승.
아, 어렵네요. 배팅 해야죠. 우선은 제일 평범한 3번 말. 제가 있는 돈이 지금 30만원인데 딱 10%인 3만원. 네, 딱 3만원만 투자해 보겠습니다. 가자! 가입해! 가자! 제발 제발 제발! 가자! 그렇게 힘내자! 1, 2번 컨디션 안 좋다! 아니야! 5번? 진짜? 아우, 3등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와, 처음부터 아주 딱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아, 지금 5번 말이 처음에 우승을 했는데, 아, 보통 1번 말이 우승하니까 이번에는 1번 말 1.5배니 1.5배를 벌려면 보자, 5만원 갑시다. 가자! 제발, 아니야. 아, 왜 그래, 왜 그래. 아, 진짜 이거 너무하네 이거. <laughs> 벌써 8만원을 그냥 잃어버렸네요. 아니, 비밀 도박장은 좀 위험할 것 같고. 아, 뭐 했다고 벌써 9만원을 탕진을 했네요. 이름 없는 광산 알바 돈 좀만 벌고 가야죠. 아, 1,000원만 벌고. 뭐 돈을 한 번도 못 벌고 있으니, 아, 참. 한번 돈을 벌어야 조금. 그냥 큰 돈 하나 씁시다. 제발 제발 도박꾼님 갑시다! 하, 10,000원. 하, 10,000원은 너무한 거 아니요? 제발 한번 아저씨 도박꾼 아재! 그래, 이게 낫다. 미니 진저 설명을 듣는다. 뭐 게임 진행 방법. 처음에는 주사위를 돌려서 부모를 정한다. 1, 2, 3이 나오면 내가 부모, 반대로 4, 5, 6이 나오면 내가 부모다. 부모가 정해졌으면 남은 사람은 자식이고, 자식은 먼저 배팅을 해야 돼. 배팅은 마음대로 지정할 수 있고, 부모가 된 사람이 주사위 3개를 굴린다. 이때 눈이 6이 나오면 부모의 승리, 눈 1이 나오면 자식의 승리. 만약 부모가 던졌을 때 2, 5면 내가 승리고, 그때 부모가 된 눈보다 더 강한 눈을 나서 자식의 승리. 반대로 자식이 더 낮은 눈을 냈거나 눈이 나오지 않았다면 부모의 승리. 어렵네요. 우선 한번 게임 진행해보면 해봅시다. 계속 진행해야죠.
자, 7만원? 콜. 오우, 씨. 오! 35만. 와우, 씨. 오! 그만둡니다. 그만둬요. 오, 벌었어요, 지금. 30에서 시작해가지고 46. 괜찮은데요? 홀짝 게임. 그냥 도전해야죠, 홀짝 게임은. 오케이, 5%. 오케이, 5만원. 홀짝 게임은 최대 7회. 포기 안되고. 홀이냐 짝이냐. 현재 저의 구독자 수가 홀이기 때문에 홀! 좋았어! 보자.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이 있어요. 트와이스인데, 트와이스의 멤버는 총 9명이니 한 번 더 홀! 아, 그러면 홀짝 나왔어요. 홀짝. 이번에는 짝! 그치! 후! 지금 홀짝짝 홀! 아, 홀짝짝짝! 이번엔 홀이지. 오! 잠깐만. 다시 홀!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7회니까 여기서 맞춰야 돼요. 여기서 맞춰야 수익을 냈는데! 그치! 후! 65,000원. 어우, 다행이네요. 오! 그래도 돈 벌었어요. 좋아, 좋아. 침착하게 벌고 있어요. High and low 설명 한번 들어봅시다. 제가 먼저 베팅을 하고, 하이 롤은 높은 숫자가 나오는 쪽, 미드 롤은 50에 가까운 숫자, 로우 롤은 낮은 숫자, 1부터 100까지. 이겼을 때는 1.5배, 연승 시는 6에서 6배까지. 좋다. 가자. 처음에는 10,000원. 다시 해야죠. 10,000원을 뺏겼으니 20,000원. 제가 아까 처음에 하이가 나왔죠. 또 하이가 나올 가능성이 적어요. 로우로 갑시다. 그치? 아, 웬만하면 이겼다 이거. 어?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아, 이자 갱신됐는데. 이렇게 30,000원. 계속해야죠. 이번에는 15,000원으로. 어차피 배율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제가 높았거든요. 이번에는 미드로 가는 게 딱 나을 것 같아요.
그치? 웬만하면 이겨. 웬만하면. 그치? 호! 2연승. 한 번 더 해야죠. 이번에는 2만원. 아니, 25,000원. 보자. 이번엔 30대씩 나왔고, 미드는 조금 불안한 것 같고요. 로우. 아, 근데 둘 다 지금 방금 로우가 나와가지고. 그런데 한번 꺾어서 로우! 네. 제발, 제발, 제발. 그치. 웬만하면 이겨요. 웬만하면. 그치. 후! 이번에는 5만원. 네, 5만원. 통 크게. 이건 무조건 하이로 가야 돼요. 하이로. 그치. 웬만하면 이긴다. 웬만하면. 그치! 계속 갑시다. 좋아, 좋아. 지금 살짝 불안하니 지금 딱 한번 낮춰서 25,000원. 왜 하이로 갔는데 웬 낮은 걸로. 아, 지랑률 조금 높은데. 아, 그쵸. 아, 다행이다. 25,000원 정도면 그만한다. 그래도 여기서 많이 벌었어요 지금. 에이스 브레이커 해봅시다. 참가비 5,000원? 하, 애매한데. 무조건 로우는 에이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기고, 7도 웬만하면 이기고, 아, 4가 애매한데. 갑시다 그냥. 그냥 이번에는 3만원. 하, 여기가 승부처예요 저한테는. 그치? 승부처 1승. 그치? 후! 2승. 에이스로 얻은 1배율 5만원. 홀짝. 홀짝이 아까 승부가 좋았으니 11만원. 갑시다. 처음은 짝. 좋아. 짝.
한 번 더 짝. 한 번 더 짝. <laughs> 이럴 때 홀로 생각하지만 짝. 좋아. 다시 한 번 짝. 한 번 더 짝. <laughs> 봤냐? 완승! 야, 53만원. 26,000원을 빼고 51만원. 완승! 짝 7번으로 승리했습니다. 10만원. 5, 4. 와, 씨. 2, 3, 4, 5! 이겼다. 아니야? 2, 2, 6. 6! 눈, 6. 오케이. 다시 복구했어요. 50만원. 가자. 어우. 제발. 아우. 우선 2 나왔다. 제발. 제발, 제발. 아, 진짜 이거 내 전재산이 걸리는 게임이다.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아씨, 망했다.